고동 같이 까요. <laughs> 네. 까주세요.
맑은 물, 강바닥에 붙어 사는 섬진강의 명물 다슬기가 등장했네요.
빠졌잖아요.
네가 더 먹을래? 내가 더 먹을래? 하고 그냥 살면서 애들도 안 주고 우리끼리 둘이 다 뺏어 먹어보라. 신랑이랑? 응. 맛있어. 진짜 온데간데 없어, 진짜. 맞아.
우리 신랑은 요만치는 갖고 뭐 그전에 이거 돌아가셨는데 혼자 다 까먹어 저녁 그러니까요.
근데 이거 너가
그렇게 좋아하셨어. 이제 고등만 보면 마음이 안 좋아.
이거 갖고 돈 10만 원은
하도 좋아해.
아이고, 고동 보면 그럼 아버님 생각나시겠네.
5월부터 물 차가워지는 10월까지가 제철이라는데요. 건강에 좋아서기도 하지만 이곳 사람들은 고소하고 쌉싸름한 그 맛이 좋아 삶아도 먹고 무쳐도 먹고 지져도 먹고 노상 입에 달고 살았답니다. 매콤 새콤 초장에 무치면 쌉쌀한 맛이 더 살아난다지요. 오늘의 진짜 주인공은 섬진강의 보물이죠. 비늘도 없이 반짝이는 은어입니다.
물이 좋고 섬진강이니까.
섬진강이 맑아서 이거 청정지역에서만 살지 은어는 절대 물이 더러운 물에서는 안 살아.
예. 이거 더러운 물에서 못 살아요.
오늘은 보양식으로 대통에 인삼까지 넣어 은어밥을 할 참인데요. 한의사 선생님이 약초까지 얹습니다.
모링가라고 이게 원래 인도하고 히말라야 산맥에서만 자라는 건데 구례와 보니까 구례에서는 더 잘 크더라고요.
예.
근데 이게 당뇨에도 좋고 그리고 여름에 막 더울 때 몸에 진액 빠질 때 그럴 때도 좋대요.
예. 예.
이제 대통을 묶어 찌면 됩니다. 원래 은어에선 수박향이 난다고 하는데 거기에 인삼과 대나무 향까지 보태어 명품 향기밥을 탄생시켰습니다.